칠월 이십이일 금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완전한 번영. 사랑하는 자여, 무엇보다도 네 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번성하고 강건하기를 바라노라. 오늘의 말씀의 실재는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아름다운 구절로 시작됩니다. 성경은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소망, 갈망, 뜻, 계획은 당신이 번성하는 것입니다. 저는 일부 그리스도인들이 번영에 대해 가르치는 내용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요한삼서 일 장 이 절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완전한 번영, 즉 물질적 번영, 신체적, 육체적 번영, 혼의 번영에 관심이 있으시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성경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무엇보다도 네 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번성하고 강건하기를 바라노라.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혼은 번영하지만 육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는 번영하지 못합니다. 저는 자신의 일들을 잘하고 올바르고 정직하지만 아프고 재정적으로 파산한 그리스도인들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영은 내 영이 잘됨 같이 내 건강과 재정도 잘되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사람들은 삶의 균형을 이루기 위해 물질적 그리고 신체적 번영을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균형 잡힌 영적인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의 마지막 부분은 영적인 당신의 혼의 번영에 우선순위가 있음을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물질적으로나 재정적으로 번성하기 원하십니다. 또한 그분은 당신이 건강하기를 원하십니다. 치유는 좋은 것이지만 당신이 건강하다면 아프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치유는 필요치 않습니다. 할렐루야. 이 무궁무진한 번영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영과 혼과 몸이 형통할 수 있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 안에 풍성하게 있다면 당신은 영적으로 번성할 것이고 따라서 신체적으로나 재정적으로도 번성할 것입니다. 작은 것은 큰 것 안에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를 말씀에 완전히 내어드리십시오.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하십시오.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의 입을 통해 항상 말씀이 흘러나올 때까지 말씀을 당신 안에 두십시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시편 일 편 삼 절 말씀입니다. 그는 물 있는 강가에 심은 나무 곧 제철에 열매를 맺는 나무 같으며 그의 잎사귀 또한 시들지 아니하리로다. 그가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형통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완전한 번영 가운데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늘 강가에 심은 나무이며 철에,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하는 모든 것에 형통한 자는 우선 말씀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밤낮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항상 우리의 심령에 두며 우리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흘러나올 수 있도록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입술에서 완전하게 흘러넘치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공부하고 묵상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는 영, 혼, 몸에 온전하고 완벽한 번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완전한 번영 가운데 살기를 너무나도 원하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은 나에게 모든 면에서의 번영을 주셨습니다. 나는 영적으로, 재정적으로 번성하며 건강하고 활기차고 강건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 심겨진 무성한 나무처럼 단단하게 서 있고 축복의 시냇가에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있으며 의의 열매를 맺고 영원히 축복받으며 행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